할렐루야. 오늘도 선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예배 드릴 때 좋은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금요 예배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을 높이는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와 예배가 주님께 상달되고 주님이 높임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평강이 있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님을 예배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혜택은 엄청납니다. 귀한 것들을 많이 베푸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것이냐 하니까 더 넘치도록 하시는 분이시죠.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부요하신 하나님입니다. 아, 여러분이 생각한 것 이상의 상상을 초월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것으로 베풀어 주실 수 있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에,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에 저와 여러분이 그 안에 꼭 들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는데 교회 안에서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며 예배드리는 삶을 살 때 어떠한 은혜가 임하게 될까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배드릴 때 어떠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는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평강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배자가 받는 첫 번째 복은 평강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고 앞이 보이지 아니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전에 나와서 찬양을 드리고 기도로 주님께 나가며 예배로 올려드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지혜도 주시고 방법도 가르쳐 주셔서 마음의 평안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들어가서 이런 주시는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현실적으로 상황은 별로 변한 게 없고 바뀐 게 없고 사람의 마음도 변하지 않은 것 같은데 내가 변합니다. 내 마음이 변합니다. 예배 가운데 걱정 근심이 사라지고 감사와 찬송이 오고 마음의 평안이 오잖아요. 이건 기도의 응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제일 먼저 우리가 누리는 축복이 있는데 그것은 마음의 평강입니다. 마음의 평안. 기도도 언제까지 우리가 기도해야 되냐 하니까 평안한 마음이 생길 때까지 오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이 생기면 기도의 응답이 온 것입니다. 예, 그때는 더 이상 기도하지 않고 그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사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 주심을 감사합니다. 선한 일을 행하실 걸 감사합니다. 나의 문제 가운데 찾아오셔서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그리고 정성을 다해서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서 감사의 표현을 하는 것을 우리가 잘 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감사도 표현이에요. 우리가 배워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시기 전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을 아랬는데 그 소원을 들어주시면은 하나님을 까마득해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마치 열 문둥병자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깨끗하게 되기를 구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가서 제사장에게 보여라 그랬는데 열 명이 다 구원받았는데 감사를 잃어버려요. 아홉 명은 사라져버리고 그 중에 사마리아인이 하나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열 명 다 구원받지 않았느냐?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그러면서 평안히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홉 명은 다 문둥병에서 나음을 받았을지 몰라도 그 영혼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하나님께 감사했을 때 그 영혼이 구원을 받았던 걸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드리고 찬송함으로 응답이 올 때 그게 평안으로 오게 됩니다. 그 평안이 왔을 때 그 평안을 가지고 하나님을 높이시고 찬양하고 감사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이걸 잘한 분이 계세요. 구약에 다윗입니다. 다윗. 다윗 왕이 늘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찬송의 시를 썼습니다. 어려울 때 기도했지만 그러나 기도에 응답받고 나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그 많은 구절 구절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 부르짖는 거는 잘 할지 몰라도 응답받고 나서 감사가 많이 부족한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감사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감사를 표현하게 될 때 더 큰 감사할 것들이 생기게 되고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이렇게 감사하는 사람들에게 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평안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하고 주님께 나갈 때 에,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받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마음에 기도의 응답을 받고 기쁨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기쁨을 갖는다는 것은 즐거운 인생을 산다는 것입니다. 예, 기쁨이 없는 삶이나 가정이나 어, 직장은 여러분 즐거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드리고 주님께 나가서 찬송하고 하나님께 나가기를 발버둥 치고 예배에 집중하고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그게 기도가 잘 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쭉쭉 빨아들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우리의 기도를 빨아들이시고 그 다음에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 드리고 찬 예배가 이렇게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나면 여러분들이 기도를 통해서 어떤 상황이냐면 어린아이가 어머니 젖을 빨 때 보면 쭉쭉 빱니다. 그래가지고 얘가 그냥 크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얼마나 덩치가 커지는지 몰라요. 얼마만 해도 금방 크고 금방 크고 그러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기도의 줄이 잡히게 하시고요. 그 기도의 줄이 잡힌 그것을 통하여 여러분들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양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의 기쁨을 받게 되고 문제 해결의 지혜를 얻게 되고 그 다음에 답답한 마음을 없애주시고 염려와 근심을 사라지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배에서 어찌하든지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는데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랬거든요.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축복해 주시는데 첫 번째 평강을 주시고 두 번째 기도의 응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예배에 우리가 가까이 나가면 영과 몸과 마음이 우리 건강해져요. 그리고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능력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기도하게 될 때에 시험을 이기는 능력을 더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깨어 기도한다는 게 뭡니까? 예, 기도 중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깨끗게 해서 시험에 들 틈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늘 예배로 깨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직장에서 여러분 스트레스 받고, 사업장에서 스트레스 받고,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 받고 마음이 지쳐지고 그러게 되죠. 어떤 사람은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마음이 세집니다. 예, 그래서 강팍해지죠. 그게 얼굴에도 나타나죠. 예, 이렇게 우리는 성도가 이렇게 세상 사람들 사는 것처럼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꾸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양드리며 눈물로 회개하며 내 영혼을 깨끗이 닦아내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섭섭한 마음을 닦아내고, 예배를 통하여 교만한 마음을 닦아내고, 예배를 통하여 거짓됐던 마음을 닦아내고, 예배를 통하여 양심의 가책이 됐던 마음을 닦아내고, 말씀 통하여 기도 통하여, 예배가 뭐예요? 곧 말씀과 기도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내 영혼을 깨끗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점점 이렇게 해가지고서 언제 악한 영이 우리 달라붙느냐 하면 이런 것들이 쌓일 때 악한 영이 이게 먹이거든요. 마귀의 밥이에요. 이런 것들이 섭섭한 마음, 답답한 마음, 두려운 마음, 염려하는 마음, 거짓된 마음, 평안이 없는 마음, 예, 강팍한 마음, 이런 것들이 있으면 마귀가 그냥 그게 밥이 되니까 너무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자기 밥이 많다고 진수성찬 차렸다고 그, 그 사람 안에 들어오는 건데, 예배를 통하여 이런 것들을 씻어내고, 예수의 보혈로 씻어내고, 찬양으로 씻어내고, 기도로 씻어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마귀가 있을 곳이 없게 되니까 더러운 귀신이 축사가 되어가지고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죠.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러한 유가 나가지 않느니라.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귀먹은 귀신 들린 아이를 그 부모가 데려왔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 귀신을 내쫓아 주신 것이죠. 네.
주님, 할 수 있거든 내 아들 좀 고쳐주세요 그랬더니 주님이 그러셨잖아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 아이의 아버지가 그럽니다. 주여 믿나이다. 주여 나의 믿음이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렇게 하죠. I believe, I believe, help my unbelief. 내 unbelief를 좀 도와주셔서 믿게 좀 해달라는 것이죠. 그렇게 했을 때 그 귀신이 쫓겨나가고 그 아이가 정신 차리고 정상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드리고 기도하면 귀신이 쫓겨나갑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면 악한 영이 쫓겨나갑니다. 그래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이렇게 말씀 보고 하는 게 뭘까요? 우리 영혼을 깨끗게 하는 거예요. 내 양심을 깨끗게 하는 거예요. 자꾸 씻어내는 거예요. 보혈로 씻어내는 거예요. 주의 보혈로 씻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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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깨끗해지면 귀신이 더 이상 붙어서 거기에 살 수 있는 이유가 없어요. 왜? 그런 것들이 쫓겨났으니까. 귀신의 밥들이 떠나가니까, 그러니까 귀신이 쫓겨나갈 수밖에 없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예배드리고 찬양하면 주님은 또 약속하셨죠. 기도 응답의 약속으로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요, 두드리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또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할 때 성령이 충만해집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배드리고 찬양할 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다 쏟아 부어 주시는 거예요. 영적 자원도 주시고 물적 자원도 주시고 인적 자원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 예배 드릴 때입니다. 여러분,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예배 드릴 때에 기도의 응답을 받으십시오. 예배 드릴 때에 주님께로 간절히 나가서 주님, 나를 지나가지 마시고 locate me, 나를 만나주세요. 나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나를 만나주시고 오늘 예비하신 복을 나누어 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제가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해서 새로운 간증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안 되던 사람이 되게 되고 넘어졌던 사람이 일어나고 더럽혀졌던 영혼들이 깨끗함을 받고 문제에 쌓였던 영혼들이 문제가 해결되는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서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드린 말씀을 정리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예배 드릴 때, 찬양 드릴 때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면 제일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평안의 마음입니다. 염려, 근심, 걱정이 사라지게 됩니다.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 그리고 기쁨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하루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다. 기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어요. 사람이 만들어내는 기쁨은 그거는 쾌락입니다. 그 쾌락은 얼마 못 가고 그 자꾸 더 쾌락을 누리기 위해서 더 좋은 충격, 더 큰 충격, 더 엄청난 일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이런 소소한 일 가운데에도 기도의 응답을 통하여 마음의 평강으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여러분에게 평강을 가져다 주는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성령과 함께 동행하게 되므로 능력도 받게 됩니다. 시험을 떨쳐낼 수 있어요. 네, 시험을 떨쳐낼 수 있어요. 또 기도하고 예배 드리면 귀신이 쫓겨나갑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성령 충만이 옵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가지고서 말씀을 전했죠. 말씀을 듣는 가운데 성령이 저들 고넬료의 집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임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언제요? 말씀을 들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들을 때 성령 충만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어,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평안을 주시고 기도의 응답도 주시고 또 능력도 주시고 귀신들이 쫓겨나가게 하시고 성령 충만 주시고 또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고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결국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여러분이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면 그거는 할렐루야예요. 정말 할렐루야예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다. 엄청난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 예배자가 받는 복을 몇 가지를 나눴습니다. 이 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예배에 성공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며 또 주님께 예배드림으로 인하여 저들이 구한 모든 기도의 응답을 다 받아 누리고 성령 충만 받는 하나님의 복된 성도들 다 되게 축복해 주세요. 혹시 아픈 분들이 있으면 아픈 데 손을 대시기를 바랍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가 다 떠나가게 될지어다. 하나님이 치료하는 광선으로 저들을 고쳐 주시옵소서. 혹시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으면 이 시간에 예수를 영접하시길 바랍니다. 주 예수님, 예수님을 나의 마음의 구주로 모십니다. 오셔서 영원히 떠나가지 마시고 나의 구세주가 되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